마을과 함께하는 ON-LINE 2020 천안 진로직업 체험 페스티벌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나라에는 얼마나 많은 직업군이 있을까요? 12,145개 다양한 직업군이 있습니다. 홀랜드 직업검사를 통해 나의 직업 탐색을 하고 6가지 유형별 직업인들과 실시간 소통, 다른 장소에 있어도 다른 방법으로도 누구나 직업을 체험할 수 있어요. 1교시는 요리사, 호텔리어, 프로그래머 등 12개의 직업을 영상을 통해 만나보고 2교시는 유튜브를 활용한 18개의 직업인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자동차 정비원, 반려행동 전문가, 건축가를 포함한 현실형 행동가, 천문학자, 수의사, 자율주행연구원을 포함한 탐구형 사색가, 웨딩 플래너, 영상감독, 사진작가를 포함한 예술형 창작가, 물리치료사, 승무원, 헤어 아티스트를 포함한 사회형 조력가, 기자, 경찰관, 세무사를 포함한 진취형 설득가, 재무설계사, 은행원, 공무원을 포함한 관습형 조직가. 3교시는 문화예술공연, 명사특강, 직접 참여하는 실시간 온라인 퀴즈쇼 등 풍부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팡팡! 다양한 직업인들과 함께 체험하고 소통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을과 함께하는 ON-LINE 2020 천안 진로직업 체험 페스티벌, 여러분의 꿈과 함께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에 천안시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을 검색해주세요.